다 털려 있는데요. 잠깐만 생각 좀 하자. 그러면 잠깐 생각 좀 할게요. 발소리. 잠깐만. 아, 앞이구나. 어, 깜짝이야. 아, 뒤인 줄 알고, 어? 날 봐, 보고 왜 안 잡으시지 이랬었거든요. 부진님이 안녕하세요. 파쿠르 루트를 찾는 방법은 머릿속에 이제 파쿠르를 찾을 생각을 하고 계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온 세상에 있는 빨간색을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이제 여러분 방 안에 있는 빨간색, 학교에 갔을 때도 빨간색, 길거리에서도 빨간색들밖에 안 보일 거예요. 어, 그럴 때도 빨간색들밖에 안 보일 거야. 그런데, 네, 그런데 저는 이제 뭐 파쿠르 루트를 찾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파쿠르를 하려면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럼 보통 높은 데에 있잖아요. 그래서 높은 곳을 보면서 여러분들을 높은 이제 건물을 보고도 그냥 지나갈 때 저는 저기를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예요. 생각의 차이. 여러분들은 딱히 파쿠르 루트를 찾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안 찾아지시는 거지. 저는 이제 찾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모바일 배그 안 해요. 죄송합니다. 일단 건너고 보자. 한번 본 것 같은데? 이거 파밍하러 가도 될까요? 파밍하러 가도 되려나? 엠 십육 엠포 조합? 한번 들어볼까? 약속의 땅이 걸렸어요. 약속의 땅. 일단 자리만 잡으면 됩니다. 잘못 봤나? 시체 레드 도트 있었나요 혹시? 아니, 여기로 올라가셨던가요? 아직 기다려볼만한가? 뭐 해야 되지? 아이아이나인님, 네, 안녕하세요. 아, 살짝 긴장.
없는 거죠? 일단 없는 거고, 없고, 있고. <laughs> 여긴 있는데, 아, 엠십육이라 좀 순삭시키기가 어렵다는. 아, 맞네. 반, 반응이 느리셨어요. 저분은 반응이 느리셨어. 어, 딱 두 방 쐈을 때 피할 수 있었거든요. 아마 좀 하시는 분들이 두 방째 피하거나 첫 방부터 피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각이 넓으면은 잘하는 분들도 두 대는 맞았을 텐데, 방금 여기는 어, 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좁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움직이더라도, 조금만 움직이더라도 안 맞을 상황이라 저분은 반응이 느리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장이 과연, 어? 너무 좋아졌다. 이건 너무 좋아졌어요. 좋았어. 네, 이러면 벡터 안 들고 온 거 후회된다. <laughs> 이러면은 벡터 안 들고 온 거 살짝 후회되는데요. 아, 근데 수류탄이 없구나. 아마 한 분 정도가 저한테 죽어주러 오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러면. 말이 없구나.
제로 에이에스유알에이디에이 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전판 자기 전 마지막 일 코미션 엠포 에이케이엠 큐비제트 벡터 감자 안쓰고 치킨시 삼만.
아, 제로와 수레다니 이천영 원 감사합니다. 투병 중이라뇨. 다음 판에 엠포도 안되고 에이케이도 안되고 큐비지도 안되고 벡터도 안되고 감자도 안되고 되는 게 뭐예요? <laughs> 아, 그리고 치킨시 삼만 냥 확인했습니다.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 어허. 하, 게임이 진짜 잘해지고 싶다면 모를까. 딱히 배그 쪽으로는 사블을 안 써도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사블? 사블을 안 쓰고도 산지는 얼마 안 됐어요. 세 달 됐나? 배그 이 년 하면서. 사블 없어도 게임 잘만 했거든요. 음, 그래서 굳이? 큐비, <laughs> 큐비요? 엠십육 떡상에서 괜찮아요? 아, 엠십육 아직 똥이던데요? 어, 제가 어제 엠십육 미션 받았거든요. 이제 잠수함 패치 먹었다고 시청자분들이 써보라고 미션 주셔서 써봤는데, 뭐 이전 엠십육보다 좋아졌다는 분들이 있을진 모르겠는데 결과론적으로는 결국엔 똥이었어요. 음, 결과론적으로는 써봤는데 그냥 엠십육 똥이던데요? 어, 급한 치킨은 먹었어요, 결국 엠십육 들고. 근데 느낀 거는, 어, 쓰기 싫다였습니다. 쓰기 싫다였습니다. 엠십육은 결국에는 쓸 총이 아니다.
움프 어떠냐고요? 움프도 엠십육과 똑같은 거죠. 어, 안 쓰는 총입니다. 쓰고 버리는 총. 보통 이제 움프를 들다가 벡터를 나오고 뭐 그런 거. 아, 민들레시? 아, 도박해요? 민들레시 도박을 해? <laughs> 민들레시 도박을 해? 아, 근데 이거 좀 고민된다. 여기 지금 제가 두 명 잡아놔서 여기 가면 맛있을 텐데. <laughs> 저기 가면 맛있을 텐데. 사람 발견. 못 잡았다. 아, 내려가야 돼요? 아, 안 돼! 어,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피 안 까이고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꿀이죠? 이것도 공량 올려드릴까? 모르는 분들 많을 텐데. 깝쳐. 미리 좀 터트려 놓을까요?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이거 내 위치 들킬 것 같은데, 괜히. 일단은 어느 정도 써놨으니까 이제 방치합시다. 아, 내려가야 되고요. 붙었거든요.
<laughs> 뭐를 봤는가 방금. 내가 본 것은 무엇인가. 나이스. 뜻이.